윤창아, 서영아, 시유야, 서준아, 시아야, 윤서야. 저번에 비닐 벗기고 할아버지가 마늘 저 사기 올랐다고 이래줬지. 오늘이 딱 이십 일째 다는 날인데, 되는 날인데, 마늘이 이만큼 커졌다. 이만큼. 너가 할머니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키가 쑥쑥 크고 있다. 물을 묻고 영양제 묻고 하니까 마늘이 쑥쑥 크고 있다. 너희도 아들매처럼 쑥쑥 크래. 마늘 잘 돼가고 있지. 아주 새파랗다. 초록색이다. 감상하세요.